1번부터 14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신라입니다. 신라 전진 한쪽에 쫑대 한쪽 있습니다. 전진 한쪽, 쫑대 한쪽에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2번은 맹명품 하왕입니다. 하왕 뿌리 둘, 네 가닥에 뿌리 좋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3번은 역화입니다. 역화 두 촉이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뿌리 긴 뿌리 네 가닥에 짧은 뿌리 한 가닥. 전진 쪽에 또 이 새 뿌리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1월아입니다. 1월아 전진 쪽 이렇게 뿌리, 전진 쪽에 뿌리 세 가닥 내려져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촉이고요. 전진 전진 엄마촉 세 촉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5번은 맹명품 신문입니다. 신문 세 촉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새 뿌리 또 이렇게 전진촉에 내리는 중에 있고요. 자마 한 개 보이고 뿌리 좋습니다. 6번입니다. 6번은 맹명품 다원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 있고요. 세 가닥은 뿌리 생장점이 끊어졌고요. 뿌리 다섯 가닥입니다. 그리고 뿌리가 짧지만 뿌리가 건강합니다. 그리고 큰 자마, 볼록한 이렇게 큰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주 목대가 굵은 자마입니다. 아주 굵습니다. 또 자마 눈 한 개 보이고요. 엄마촉이고 큰 자마 이렇게 왕방울 자마 하나 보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종자성이 아주 좋은 두아변의 단엽성의 두아변 항산반입니다. 중배가 부르고요. 두아변 배불떼기에 중배가 부르고 두아변입니다. 모촉도 두아변으로 잘 오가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새뿌리 또 내리고 있습니다. 전진촉에 새뿌리 또 내리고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서반단엽입니다. 서반단엽, 종자성이 좋은 서반단엽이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뿌리 전체적으로 닭발 뿌리식으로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9번은 3반호입니다. 3반노코입니다. 3반노코 무늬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아주 건강하고 새뿌리 또 내리는 뿌리 있습니다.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네, 10번에는 호복륜입니다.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호복륜입니다. 호복륜 두 쪽이고 전진 쪽에 자마 눈 한 개 보이고 엄마 쪽에도 눈이 자마 눈 보입니다. 그리고 뿌리 생장점이 살아있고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건강한 그런 호복륜입니다. 그리고 산채 목대가 굵은 두아변, 입변 두아변의 3반 산채 생강근 세촉입니다. 잠시 후에 뿌리 전체 설명할 때 뿌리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12번에는 입변의 서입니다. 입변이 상당히 입변이 예쁩니다. 이 끝이 잘 오가져 있고요. 입변의 서 아주 맑은 입변의 서 개체가 아주 좋습니다. 작도 좋고요. 새촉입니다. 뿌리 좋고요. 13번에는 산채 생강근 또 3반 내촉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3반입니다. 전면 3반도 있고요. 이거는 한 밭짜리 난초인데 전면 3반입니다. 전면 3반이고요. 세가보. 그 다음에 이거는 입변에 입변의 3반입니다. 입변의 3반 총 4가보입니다. 4가보 13번, 13번은 4촉에 전면 3반 4촉입니다. 그 다음에 14번에는 목대가 굵고요. 목대가 굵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3반이 도화변 또 3반도 있고요. 3반이 총 3촉입니다. 생강근 뿌리들은 뿌리들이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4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